복음을 믿으면 성령님을 따라 살 수 있어요.
15과 복음을 믿으면 성령님을 따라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 누가 주실까요? 바로 성령님이 주세요. 예수님을 믿는 내 안에 성령님이 함께 하세요. 우리 예수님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성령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을 하도록 나를 도와주세요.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해요. 즐겁게 예배를 드려요. 친구와 나누고 섬겨요. 아픈 친구를 도와줘요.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해요. 성령님을 따라 살면 날마다 생명과 평강을 누려요. 하나야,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을 따라 살 수 있단다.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따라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각으로 살아가는 가족이 되자. 여러 길들이 있어요. 누구를 따라가야 하는지 따라 따라 출국길을 해보아요. 자람이 가정활동. 로마서 8장 2절 말씀을 자녀와 함께 따라 읽게 해주시고 자녀를 위해 축복하며 기도해 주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육신의 생각을 버리고 날마다 성령을 따라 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 누가 주실까요? 바로 성령님이 주세요. 복음을 믿는 내 안에 성령님이 함께 계세요. 성령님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생각을 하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성령님을 따라 살면 생명과 평강을 누리게 돼요. 15과 복음을 믿으면 성령님을 따라 살 수 있어요. 가득가득 성령의 생각 왕관 만들기로 하며 말씀을 꼭꼭 기억해 보도록 해요. 오감놀이 출발!
하나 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
즐겁게 활동하며 하나님을 배워요.
첫 번째, 오감활동북 그림을 보며 이야기를 나눕니다. 두 번째, 왕관에 있는 그림 위에 성령의 생각 스티커를 덮어서 붙입니다. 세 번째, 왕관띠와 고무줄을 연결하여 왕관을 완성하고 머리에 써봅니다.
안녕, 안녕, 안녕.